네, 안녕하세요. D&B car입니다. 오늘도 캐스퍼 시승을 이어서 하고 있는데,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로부터 시승 차량을 지원받아서 제가 시승을 하고 있고요. 음, 어제에 이어서 그냥 브이로그 식으로 캐스퍼 이렇게 시승하면서 그냥 나오는 말 그대로 음, 이렇게 영상 속에도 좀 남겨보고 또 주행도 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해서 어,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됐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그렇게 긴 영상은 아닐 것 같고요. 대략적으로 한 십 분 이내 영상 정도 될 것 같아요.
서행하세요.
아, <clears throat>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 일단은 오늘도 한번 주행 정보를 리셋을 해볼게요. 자, 주행 정보 리셋했고, 여기 보시면 거리 영 킬로미터의 연비 이제 측정될 거고요. 어, 각도가 조금 낮으시면 조금 올려드릴게요. 예, 이렇게 오늘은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제가 연달아 시승을 이렇게 며칠 때 좀 장기로 해보다 보니까 어, 아침에 일단 냉간시에 어, 어떤 차량이든지 냉간시에는 시동을 걸면 뭐 소음과 진동이 큰 부분은 많은, 맞는 말씀이신데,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동이 좀 유난히 많이 올라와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진동이 예열이 된 후랑 예열 전이랑 좀 차이가 심하고, 어, 주행 중에는 일단 신호대기 했을 때, 어, 드라이브에 놔뒀을 때랑 중립 뉴트럴 모드에 놔뒀을 때랑 그때도 진동 차이가 꽤 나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그거는 조금 장시간 정차 환경 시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립에 놔두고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좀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, 어, 요 차량도 뭐 연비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 어, auto start and stop 있잖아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이에스지. 그게 달려 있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점은 조금 아쉬워요. 그러면은 연비도 좀 상승 효과가 있었을 거고, 어, 정차 시에도 좀 조용하고 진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없고 했을 것 같은데, 그거는 다음 뭐 연식 변경대라든지 이럴 때 그런 해당 모델이 좀 추가가 돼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지금 이 부분도 지금 언덕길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, 네, 방지턱하고 혼합된 길이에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으짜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차량이 저쪽 트렁크 부분에서 약간 잡소리가 있는데 제가 그 원인을 보니까 이게 이제 시트, 이 열 시트 뒷부분 하단에 이렇게 플라스틱 판이 하나 트렁크랑 이어지라고 덧대어져 있는 판이 있거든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판 부분이 주행을 할 때 이렇게 떨리면서 발생하는 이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약간 그 소리인 것 같고, 어, 그리고 요 조수석 쪽에 안전벨트 그 부분 뒤쪽에서 이게 B필러하고 마찰되는 이 소음이 생각보다 커요. 요게 뒤에가 이렇게 안전벨트를 꼬아 놔가지고 소음 방지를 해놓긴 했는데 그 안전벨트 고정이 그런 식으로 좀 안 되더라고요. 이게 약간 비스듬하게 되다 보니까 어떤 소리냐면 약간 아, 이런 소리가 좀 많이 비벼져서 그거는 좀 아쉬워요. 거치대가 자꾸 돌아가가지고. 네, 지금 이렇게 드라이브 놓고 정차하고 있을 때 핸들, 시트, 그다음에 브레이크 페달까지 진동이 좀 전체적으로 올라와서 그게 좀 아쉽고,
무단횡단 사고다발 지역입니다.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아무래도 그거는 기통수의 한계인 것 같아요. 삼 기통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점은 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고. 자, 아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제동 시에 그 디스크랑 패드가 닿는 그런 쓱 소리가 실내까지 전달이 돼요. 어, 제동을 시작하면은 그 쓱 이 소리가 이제 쭉 실내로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민감하신 분이라면 살짝 거슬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웃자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까지는 사십이고 저 앞에부터 삼십인가 보네요. 아, 저 앞에부터 삼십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브이로그는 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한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연비는 팔 점 구 이렇게 찍혀있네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언덕이랑 극심한 서울 시내 교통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다 섞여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오늘도 이렇게 영상 함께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종종 이렇게 그냥 브이로그식으로 주행 영상을 좀 올려보려고 해요. 제 차량 투싼 같은 경우도 해갖고 좀 올려보도록 하겠고요. 어, 이 차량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현대자동차로부터 제가 시승 차량 받아서 시승, 시승을 하고 있고, 어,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 시청 또 부탁드리고 이제 또 많은 저기 구독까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